저는 인천광역시 만수동에서 시각미술 작업을 하고 있는 장명규라고 합니다. 시대를 그렇게 만나고 나니까 80년대에 대학을 졸업을 하고 80년대 초에 대학을 졸업하고 하다 보니까 저의 사회 문제나 그런 데 관심을 갖게 돼가지고 처음에는 출발할 때는 그래서 뭐 이렇게 인간 자체, 사회에 대한 그런 관심을 가지고 그림을 쭉 그려오다가 80년대 말 90년대 초쯤 해가지고 문명을 찾아서라는 사회가 그때만 해도 그래도 조금 편해졌다 할까 뭐 그런 분위기가 있었으니까 직접적인 사회 문제보다는 조금 더 보편적이고 조금 추상적인 그런 쪽으로 계속 가기 시작했죠. 문명을 찾아서 시리즈로 갔다가 너무 내가 그림을 쉽게 그리는 거 아닌가 해가지고 조금 좀 노동에 가까운 그림을 해보자 해가지고 사실적인 묘사가 좀 들어가는 낙원으로 가는 길, 그 식물원을 주로 많이 그렸는데 낙원으로 가는 길 시리즈로 갔다가 그 다음에 노자에 대한 관심을 갖다가 표현하게 되는 천지불인 시리즈로 최근까지, 거의 최근까지 왔었죠. 천지불인 시리즈로. 최근에 들어서는 재작년 초에 그 에베레스트를 갔다 와가지고 거기서 어떤 그 시각적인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굉장히 즐겁기도 하고 힘들기도 했는데 그게 지금까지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노자적 세계관하고 굉장히 부합하는 면이 있다 싶어가지고 풍경 자체가 워낙 거대하고 그러니까 좀 비현실적이기도 하고 계곡이 봉우리가 높지만 내가 거기서 느꼈던 거는 계곡이 이렇게 깊구나 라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와서, 노자의 그런 대목이 있습니다. 그 곡신불사라고 해가지고 곡신불사, 현빈지문 뭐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그런 쪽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에베레스트 풍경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 화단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그 모더니즘 계열, 60, 70년대 우리나라를 갖다 계속 지배해왔던 모더니즘 계열이 압도적이었고, 대학 다니는 동안에는 저도 아주 그 모더니즘적인 정신에 충실한 작업들을 하다가 보니까 너무 그 뭐랄까 그 방법론에만 빠져들어가는, 그러니까 그 원래 출발점에서 모더니즘이라는 것도 저항 정신에서 출발을 한 건데, 우리나라에선 그냥 그 벽지 디자인 하듯이 뭐 재료를 이용한다든가 뭐 그 재료의 어떤 성질에 그 의존한다든가 그런데 너무 함몰되어 가는 게 좀 불만스러워 가지고 인간의 손으로 작업을 하고 뭔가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하자 하면서, 그게 이제 대학에서 졸업작품 끝나자마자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벗어났어요. 모더니즘. 벗어나가지고 이제 형상 쪽으로 가기 시작을 했는데, 그런 방향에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아주 자연스럽게 우리나라에서는 그 아주 새로운 것이 어떻게 됐었던 것 같아요. 나도 모르게. 그래가지고 그런 계열로 해가지고 졸업하자마자 뭐 입선을 한번 하고, 입선을 한번 하다 보니까 한 번 더 내볼까 했던 게 그렇게 뭐 큰 상도 받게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거기다 또 사회적인 분위기도 있었고. 그 당시에 이제 뭐 60년대, 70년대를 갖다가 압도하던 이제 그 모더니즘, 약간 좀 맥이 빠진 모더니즘이 이제 화단을 갖다가 아주 압도하고 있었던 시절에 국전은 비교적 다른 민전에 비해서 조금 좀 보수적이었달까? 그런 측면이 있고, 그나마 그래도 그 당시에 그 중앙미술대전이 조금 좀 진보적인 색채가 있었다. 그런 측면에서 이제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79년도에 제대를 해요. 그 만기 전역을 해가지고 79년도 7월 달에 제대를 해서 79년 2학기에 복학을 했는데, 복학하자마자 각하께서 이렇게 비명에 돌아가시고, 그리고 그 박정희 대통령이 죽고 난 다음에는 당연히 뭐 거의 온 나라의 학교가 전부 이제 샷다를 내렸고, 그러고 나서 80년에 광주라는 어마어마한 그런 사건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다들 국민들이 어떤 저항 정신을 갖다 표출을 해야 되는데 그냥 기가 질려버렸다 할까, 세상에 이런 사람들이 있나 싶은 기가 질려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제 말은 딱 대놓고 못하고 입속으로 삼키는, 그 입천장에서 이렇게 돌리다가 삼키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웅얼거림이라는 제목을 붙였는데, 모르겠어요. 그 뜻이 통했는지 안 통했는지는 이제 알 수 없으나 저는 그때 이제 그런 생각으로 그 그림을 그렸죠. 예. 당시 개인전 내용이라는 거는 뭐 대상받은 바로 그 이듬해니까 뭐 그 내용, 그 작품의 그 성향이라든가 내용에서는 뭐 큰 차이가 없었을 거고, 뭐 비슷했어요. 그 뭐 주로 이제 사람의 모습들을 많이 그렸고, 약간 좀 뭐 초현실적인 그런 분위기를 갖다 좀 거칠게 표현한다든지, 뭐 인간의 어떤 뭐 그 모순이랄까, 그런 내용들. 뭐 역시 저는 뭐 지금도 그렇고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 사회적 모순이라는 게 어차피 인간이 항상 안고 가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인간이 완벽하지 않는 한 뭐 계속 그런 모순은 생길 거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뭔가 저항해야 되고 불만을 가져야 되고 그렇다고 생각해요.
역시 인사동에서는 관훈미술관이 대표적으로 있었고, 그리고 독특하게 그 민중계열 약간 진보적인 작가들이 아랍문화회관이라고 있었어요. 아랍문화회관 미술관, 지금 그 안국역인가? 안국역 앞에 있었는데 거기서 전시를 많이 했었고요. 그러니까 그게 갤러리 자체, 특히 아랍문화회관 같은 경우는 갤러리 자체에서 뭐 그런 쪽으로 기획을 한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까 화가들이 거기서 많은 전시를 하게 되는 어떤 인연이었는지는 <laughs> 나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거기서 뭐 85년도에 뭐 20대의 힘전이라는 상당히 뭐 우리나라 미술사에서 빠질 수 없는 사건일 거예요, 그게. 그런 사건도 거기서 일어났었고. 거기서부터 이제 그 문명 시리즈로 이제 서서히 접근이 되죠. 관훈미술관에서부터. 뭐 내용은 역시 그때 이제 그 노자에 대한 관심 갖기 시작하면서 천지불인 시리즈로 그때부터 접근이 되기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두 번째 개인전을 갖다가 한강미술관에서 하면서 변화를 갖다 이제 모색을 했는데, 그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결과를 냈다고 할까? 좀 변화를 갖다가 이루었다고 할까, 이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 뒤로 이제 이런저런 그 문인들하고도 이렇게 가까이 지낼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 뭐 그랬습니다. 그때까지는 누가 개인전을 한다고 그러면 일단 화가들은 다 모였어요. 모여가지고 뒤풀이까지 참석해가지고 뭐 거기 그 인사동에서 여관 잡아놓고 이렇게 같이 밤도 새고 뭐 그런 시절이었어요. 갤러리 안에서 이렇게 의뢰 다들 담배 다 피우는 거고, 그 테이블 세트에 재떨이 다 있어야 되고, 뭐 덧붙이자면은 금호미술관이 이제 뭐 90년대 들어선가 이렇게 그 지하에 성화빌딩 지하인가 거기가 성화빌딩 지하에 금호미술관이 들어갔었는데, 금호그룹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아마 아주 일찍이 그 금연그룹으로 이렇게 그 회장님이 선포를 했는데도 거기서도 끝까지 담배를 다 피우고 그랬어요.
지금은 많이 잊혀진 공간처럼 돼버렸는데 관훈미술관이 사실 화가들한테는 굉장히 편한 공간이었어요. 그거는 그때 진보적인 화가들 뿐만 아니라 80년대 70년대, 80년대 그 모더니즘 계열의 작업을 하던 분들도 편한 공간이었고, 전반적으로 작가들한테 편한 공간이었어요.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그 정도의 규모를 가지고 그 정도의 어떤 거기서 하는 전시들은 괜찮은 작가들이야 라는 그런 분위기를 가진 갤러리가 없었어요, 거의. 그러니까 공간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그동안 관훈미술관에서 물론 이제 거의 80년 이전은 전부 이제 모더니즘 계열의 전시를 했지만은 나름 훌륭한 전시가 많이 있었던 그런 공간이었어요, 관훈미술관이. 금호미술관이 생긴 게 이제 90년대 초 정도일 텐데 좀 정확하게 그 연도는 기억이 안 나고요. 거기에 이제 큐레이터로 들어가신 초대 큐레이터가 이제 이준 씨가 있었고, 이준 씨 그만두시고 나서 이제 그 박영택 선생이 이렇게 들어가셨는데, 아마도 이 큐레이터에 의해 가지고 갤러리나 미술관의 성격이 규정되는 그 첫 번째 케이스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너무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는데, 미술관이 아닌 일반 갤러리에 큐레이터가 있어야 된다는 그런 개념들은 거의 없었는데, 금호미술관에서 그런 케이스가 시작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그 이후부터 그때까지는 이제 거의 화가들이 이제 전시를 하고 싶으면은 갤러리 오너를 갖다 직접 찾아가서 컨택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러이러한 전시를 하겠습니다 하고 대관료를 낸다든지 거의 초대를 받는다든지 그랬는데, 그 다음부터는 그 이후부터는 이제 그 큐레이터를 찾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면서 그 뒤로 뭐랄까 기획자 혹은 큐레이터의 권력이 막강해지는 그런 시기로 바뀌었고, 포트폴리오를 들고 다니면서 자신을 어필해야 되는 아주 저희 세대라고까지 하면은 너무 일반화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색하고 낯간지러운, 아직도 어색한 그런 상황이 이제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에베레스트를 다녀왔죠. 아주 다른 별에 갔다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갔다 와서 처음에는 사실 힘들었죠. 처음에는 한 번 갔다 왔으니까 다시 갈 때 못 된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독할수록 좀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니까 자꾸 또 그리워지고 그러는데, 가서 아주 그 지상의 풍경이 아닌 듯한 그런 풍경, 그 막 빙하가 녹은 뒤에 남은 그 모래인들, 그 빙하들이 이제 그 기후 변화에 의해 가지고 굉장히 위에까지 녹아버렸어요. 아주 그래서 남는 모래인들, 그 빙퇴석들, 그런 것들이 이제 돌덩어리들이 이렇게 막 쌓여 있고, 계곡에 그렇게 쌓여 있고, 막 얼음하고 섞여 있고, 그런 장면을 보니까 내가 이제 그 노자를 읽으면서 그렸던 풍경들하고 굉장히 이렇게 흡사하달까 가깝달까 그런 느낌을 갖다 많이 받았어요. 이제 갔다 와서 그걸 주제로 해가지고 이제 그림을 시작하고 있는데, 당분간은 아마도 거의 앞으로 뭐 2, 3년 정도는 계속 그리지 않을까 싶은데, 그냥 그리면은 그냥 근사한 풍경밖에 안 되니까 뭔가 이제 이렇게 부유하는 돌들, 그런 느낌들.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살고 있는 어떤 중력권하고는 좀 다른 그런 세계를 갖다 이제 그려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지금 당장 특별한 전시 계획은 없고, 이제 몇 년 있다가 어느덧 이제 그 참 세월이 금방 가가지고 벌써 이제 60 중반 이렇게 돼버렸는데, 칠순전이나 좀 느긋느긋하게 살면서 칠순전이나 한번 할까 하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게 될지 말지. <laughs>